아니 잠깐만, 이것만 하고 끝이야? 이거 말해주려고. 근데 뭐 이런 방송을 자주 하면 상관없지? 뭐 생각날 때마다 해라 그래. 생각날 때마다 방송해라. 일주일에 막 3번씩 해. 일단은 급한 불 끄겠다 이러면서 방송한 것 같은데 근본적인 것부터 뜯어 고치겠다라고 말했어요. 얘네들은 메이플 스토리를 좀 더 라이트하게 바꾸겠다라는 뜻이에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너무 고인물과 라이트 유저의 차이를 벌리지 않겠다 이런 뜻입니다. 메이플 스토리를 사냥 게임으로만 만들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사냥 말고 다른 거 준비 많이 하겠다. 근데 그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의 차이겠죠 이제. 하지만 사냥 좋아하던 사람들은 조금 마음이 아프겠네요. 저야 뭐 결국에 저는 열심히 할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많이 벌 겁니다. 지금 당장의 벌이는 좀 줄 거예요. 근데 열심히 하는 사람이 많이 버는 거는 똑같습니다. 왜냐, 얘네들이 새로운 컨텐츠를 낼 거야. 이번에 낼 하이마운틴 같은 경우에도 메소를 줄 거예요, 거기서. 왜냐면 지금 메소 수요를 말도 안 되게 늘려놨어요. 메소 공급은 말도 안 되게 줄여버렸고. 이거 하나만으로 많이 줄어들 거야. 점진적으로 많이 줄 거야. 그 상태에서 많이 줄었다고 느꼈을 때 얘네들이 메소 공급처를 더 늘릴 거예요. 그때부터는. 메소 공급처가 어떻게 나오느냐가 중요하겠죠, 이제. 그 메소 공급처를 좀 많이 늘려줬으면 좋겠네요. 어차피 난 열심히 할 거라서 그걸로 많이 할 거예요. 부캐를 키워야 한다는 건 아쉽긴 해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얘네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죠. 얘네들이 메소 공급처를 많이 늘리면 많이 늘릴수록 부캐를 키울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지금 당장은 뭐 부캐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지만 그런 방향을 아마 줄일 거예요. 얘네들이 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이거는 메소 공급 자체를 끊어버리겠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메소 공급처가 지금 당장은 보스랑 우르스랑 사냥밖에 없지만 메소 공급처 자체를 늘릴 것이다. 지금 이 3개밖에 없지만 이거 말고 5개, 6개, 7개, 8개 많이 늘릴 거다. 그것에 지금 최소한의 조치일 뿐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컨텐츠를 많이 늘려서 추가 컨텐츠가 많아지는 방향으로 만들겠다. 이런 말이에요, 지금. 결국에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많이 벌 겁니다. 대신 사냥을 정말 좋아해서 사냥을 많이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겐 조금 안 좋죠. 왜냐면은 사냥 좋아해서 사냥 열심히 하다 보면은 결국에 레벨이 올랐는데 레벨도 오르고 메소도 벌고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었는데 이제 사냥의 효율이 줄어들고 다른 컨텐츠를 하라고 강요하니까. 하지만 메이플스토리 자체를 열심히 즐기는 사람들은 결국에 공급처가 늘어나면은 기존과 같은 벌이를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결국에는. 아, 근데 좀 놀랍네, 이 발언 자체는. 좀 더 게임을 라이트하게 바꾸겠다라는 뜻입니다. 너무 헤비한 것을 줄이겠다. 근본적인 것을 바꾸겠다. 헤비하게 플레이하는 플레이 스타일의 효율을 줄이겠다.
얘네들이 내는 컨텐츠의 양이 중요할 거예요. 이제부터는. 얘네들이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 니들이 일을 열심히 해야지 가능한 거야. 근데 이거는 일 존나 열심히 해야 돼. 컨텐츠 존나 많이 내야 돼. 이게 돼? 뭐 보스 결정 수치 딸깍으로만 진행할 거 아니지? 보스 결정석 가격을 올릴 만한 명분이 생긴 거예요. 보스도 늘리고 새로운 컨텐츠에서 또 퍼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퍼주겠다 이거예요. 자신들의 매출을 깎아서 게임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라는 말이에요. 지금 얘네들이 했던 말은, 방송에서 한 말은 이거예요. 지금 매출이고 뭐고 게임부터 일단 살리고 보겠다. 게임 살리고 열심히 만들어 보겠다. 일단 이거는 우리의 각오의 시작일 뿐이다. 일단 각오부터 믿어달라 이거예요. 오늘 방송의 요약은 우리의 각오가 이렇다. 앞으로 열심히 할 건 맞다. 그러니까 진짜 제발 믿어만 달라. 제발 믿어주세요. 용사님들, 저희가 이런 각오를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이거예요. 이건 좀 아쉽긴 하네. 지금 당장 내가 버는 메소가 줄어드니까. 근데 그래도 장기적으로 본다 함은 어쩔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장기적으로 얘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계속 계속 말해줄 건데, 그게 지금 내 생각과 동일하다면 어쩔 수 없는 선택이다? 물론 지금 작업장과 매크로에 많이 시달렸다는 게 느껴져요. 이 패치를 강행한다는 것 자체가. 이거 굉장히 큰 거거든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솔직히 메이플 아니면 이 패치? 고인물들한테 야, 니들 메소 그만 벌어 라고 하는 거예요. 고인물들 죽이겠다 패치예요, 사실상. 근데 강행하는 거 보면은 얘네들이 매크로랑 작업장에 너무 많이 시달린 것 같아요. 근데 이래봤자 다 캐릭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다 캐릭을 돌리면 되잖아, 작업장은. 문의 보내는 거 많이 들어라, 진짜. 선생님, 그래서 우리 집 불은 그쳤나요? 아, 모르겠어요. 얘네들이 각오를 하긴 했어요. 우리가 변하겠다라는 각오를 보여주긴 했어요. 근데 이제 들어올 거는 잘 모르겠어요. 본섭에 와봐야지 알 것 같아요. 지금 순매소량을 줄였잖아요, 여러분. 순매소를 줄였잖아. 그래도 의미가 없는 게 매소의 가치가 올라가면 저만큼 벌어도 많이 버는 거야. 저때 1.5억 버는 게 지금 5억 버는, 지금 막 2억 3억 버는 것보다 좋을 수 있어요. 아니 그럼 뉴비들은 어떻게 하라고? 뉴비들은 좋아질 거라니까요. 왜냐면은 메소 공급처를 이제 늘려야 돼요. 확실한 메소 소비처를 만들었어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확실한 메소 소비처를 만들었다고 지금. 고인물들한테 메소를 빨아갈 그걸 만들었다고. 자신들의 매출을 포기해서 큐브를 없앰으로써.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서버의 메소가 줄어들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메소 공급처를 늘릴 거예요, 이제부터는. 메소 공급처를 늘리면 어떻게 된다? 1퀘처럼 최대한의 효율을 뽑아낼 수 있는 구간까지는 메린이들이 하면 메소를 벌 수 있다.
지금 이거는 뉴비를 죽이는 패치가 아니에요. 고인물을 죽이는 패치. 고인물들에게 조금 손해인 패치지. 뉴비들은 지금 앞으로 나올 메소 공급처를 기다리면 돼요. 아직 안 나온 게 불안해서. 맞아. 불안한 건 맞아. 그건 맞아. 왜? 얘네들이 여태까지 일을 안 한 게 보였으니까. 그냥 이제부터가 중요하다 이거예요. 얘네들이 일을 얼마나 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제부터는. 정말 열심히 해야 돼요. 신뢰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했잖아. 그럼 일을 열심히 하겠지. 일을 열심히 해, 지금부터.